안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한국 시장, 한국 기업, 한국 경제에 대해서 뉴스들을 조금 보겠습니다. 5월 1, 10일 수출 6.4% 감소, 6개월 연속 줄어드나. 5월 13일 9시 24분에 나온 기사고요. 미중 무역 분쟁이 계속되고 있고 반도체 등 주요 수출품 부진이 계속되면서 월별 기준으로 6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할 가능성이 커졌다. 월별 기준 수출이 마이너스라는 거는 수입이 플러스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수입은 152억 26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7.2% 늘었다. 우리나라는 북한이 있기 때문에 거의 섬나라죠. 그리고 자원이 부족하고 이러이러한 이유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 이런 얘기들을 들어보셨죠. 그런 나라에서 수출이 줄어들고 마이너스가 되고 이제 수입이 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품목별로 보면 석유 제품, 승용차, 무선통신기기 등은 전년 동기 대비 수출이 증가했다. 유가 상승 및 신차 출시 등이 수출 증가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반면 반도체, 자동차 부품, 액정 디바이스 등은 수출이 줄었다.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최근 흐름은 이제 이렇죠. 전문가들은 수출 부진이 길어질 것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수출이 줄어졌다는 기사. 그 다음에 두 개 기사를 비교하려고 가져왔는데 신용 등급에 관한 기사입니다. 하나는 2019년 5월 13일 9시 30분에 나온 기사고요. 하나는 2018년 6월 18일 저녁 5시 26분에 나온 기사입니다. 무디스 한국 신용등급 유지. 다른 기사는 3대 평가사 한 신용등급 강등 경고, 주가 하락폭은 국제경제 읽기 뭐 이렇게 있는데, 2년 전부터 미국 무디스가 북한의 군사행동이 장기화되면 한국의 국가신용 등급을 하향 조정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우려스러운 점은 무디스의 영향력이다. 3대 평가사 중에서도 무디스의 영향력은 가장 높다. 북한이랑 잘 돼가고 있을 때는 등급을 유지한다고 했죠. 그래서 2018년도에는 그대로 유지한다고 했었던 그런 기사였습니다. 그게 지금은 북한이 이제 미사일 쏘고 그랬죠, 최근에. 그래서 무디스가 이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잘못했는데 우리나라가 피해를 보고 있죠. 그래서 한국은 북한이랑 휴전 상태이기 때문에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있죠. 그래서 워런 버핏도 한국 시장은, 한국 기업 주식들은 저평가 주식들이 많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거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힘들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랑 뭐 잘 돼서 뭐 통일되고 그러면은 유례 없는 이제 상승장이 오겠죠. 저평가 됐던 것들이 제 가치를 찾아가면서. 하지만 그 전에는 이렇게 북한 리스크로 주식들이 상승하지 못하고 이제 저평가를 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용평가사의 독과점적 이렇게 뭐 이런 것들이 강화됐다. 무디스에 관련된 내용인데 뒤에 좀 좋은 내용들이 좀 있어서 보면은 외국인 자금 이탈, 환율 급등, 외환위기, 실효성 있는 조기 경보 체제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북한의 군사행동이 장기화되면 될수록 증시를 비롯한 국내 금융시장에서 외국인 자금이 유입되는 것보다 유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1990년대에 IMF가 있었죠. 이후 급격한 외자 이탈을 경험한 국가에서 나타난 공통적인 특징을 보면 크게 네 가지로 요약된다. 이걸 알아두면 좋은 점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게 과거에 있었던 것과 상당히 유사하다면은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중이라는 것을 저희가 유추할 수 있고, 만약에 좀 다르다 싶으면은 다른 시장이라고 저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미리 아는 건 중요하죠. 그래서 공통적인 특징은 credit default swap, 금리가 급등한다는 점이다. 말이 상당히 어려운데요. CDS 금리와 외자 유출입과의 관계를 보면 CDS 금리가 장기 평균치에서 표준 편차의 2배를 벗어나기 시작하면 외자 유입이 감소됐다. 변동성이 뒤에 말이 있네요. 심해져 장기 평균치에서 4배를 벗어나면 CDS 금리가 이전보다 더 빠르게 급등하면서 외자 유입이 갑작스럽게 멈추고 곧바로 이탈 단계로 전환됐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외국인이 한국 시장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걸 알고 있죠. 근데 이 자료를 보면은 수치로 알 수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이 이렇게 하락하고 다 하락했죠. 이 시기에는 자금 유출입이 마이너스입니다. 외국인이 팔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코스피, 코스닥도 하락을 했고, 유입기를 보면은 또 이제 들어오니까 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하루 빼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별 영향이 없었고요. 다 올랐죠. 그리고 특이할 만한 점은 4차 2009년도에 이제 2008년도에 금융위기 있고 2009년도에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자 유입이 멈추고 이탈 단계로 전환되면은 이때부터 위기 발생국의 통화 가치는 절하되기 시작했다. 지금 환율이 1200원 도달한다고 하죠. 그건 통화 가치가 절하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외국인 자금이 유입될 당시에는 절상되다가 해외 자본 유입이 갑자기 중단 이후 곧바로 대량 이탈로 급진전되는 과정에서 통화 가치가 큰 폭으로 떨어졌기 때문이다. 갈수록 국제간 자금 흐름이 투기적인 속성이 강한 자금이 의해 주도됨에 따라 환율 변동성이 심해진다는 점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그래서 환율이 보여주는 거는 이제 현상이지만 그 안에 어떤 이유로 환율이 그렇게 상승하고 있는지를 저희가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서 역사를 보면서 지금 어느 정도 힌트를 얻고 있는 중입니다. 기사를 이제 더 봐야 되겠죠. 시기별로는 급격한 자금 이탈이 발생한 국가의 통화 가치가 장기 평균치에 비해 표준 편차의 3배를 벗어나거나 해당 연도 절하율이 직전 연도의 절하율을 10%포인트 상회할 경우 이전보다 빨라지는 쏠림 현상이 나타나면서 외환위기로 악화됐다.
주가, 부동산 하락, 역자산 효과, 실물 침체, 악순환. 그 다음에 그 후에 이제 환율이 오르고 난 후에 외자 유입이 중단되고 이탈이 되고 후에 이제 부동산, 주식 이제 가격 하락도 있고, 이제 디레버리지, 통화가치 절하에 따른 대차대조표 효과 등을 통해 비교적 큰 폭의 실물 경기 침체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리고 또 이 실물 경제 침체가 악순환으로 또 다른 외자 이탈을 유발하는 그런 국가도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면은 일단 CDS 금리 등 위기 관련 지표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것이 거짓 신호 여부와 관계없이 파란불을 켠다. 그래서 CDS 금리가 장기 평균치에 비해 표준 편차의 2배로 급등하고 외자 순입이 줄어들면서 환율 변동이 심하면 파란불에서 노란불로 바꾼다. 상황이 더 악화돼 CDS 금리가 장기 평균치에 비해 표준 편차의 4배 이상 급등하고 외자 순유입 규모가 장기 평균치에 비해 2배 이상 감소하거나 곧바로 순유출세로 바뀌고 환율이 급등세로 돌아서면 노란불에서 주황불로 한 단계 격상 경고시킨다. 최종 단계로 통화 절하폭이 직전 연도에 비해 10%포인트 이상 확대되고 외환 보유고가 감소하면서 실물 경기 침체가 본격화되면 주황불에서 빨간불로 전환 경고한다. 그 다음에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큰 시장이죠. 그래서 양매도는 뭐냐면은 변동성이 별로 없을 때 수익을 보는 그 매매 방법이죠. 그래서 무역 분쟁이 있으니까 변동성이 커졌는데 지금 하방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죠. 그래서 파생상품 코스피 양매도 ETN 상장 지수 채권의 수익률이 급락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양매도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구조 자체가 어려운데 수익률이 괜찮다고 별도 없이 가입했던 고객들이 불만을 표시하고 있어 골치가 아프다고 토로했다.
양매도 반대는 양매수인데, 양매수는 혹시 영화 돈 보셨나요? 거기서 만기일에 변동성이 클 때 스프레드 매수하죠. 그게 이제 양매수랑 똑같은 겁니다. 변동성에 베팅을 하는 게 양매수고, 변동성이 없다에 베팅을 하는 게 양매도입니다. 뭐 이것저것 영상을 이제 한국 시장 관련해서 영상을 올리는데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